우선 좀 허기를 달래보겠습니다. 게살맛 어묵인데 먹을만하네요. 이제 바람이 많이 불고 있네요. 아, 그러고 보니 여러분, 저도 드디어 소니코리아에서 협찬을 해줬을 리는 만무하고요. 제 돈 주고 샀습니다. 겨우. 액션캠 X3000i. 나름 괜찮은 제품 같은데요. 생각보다 카메라는 배터리가 좀 빨리 닳는 편이네요. Remote view는 의외로 배터리가 오래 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3칸이나 남아있습니다. 화질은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 방충망까지. 화각이 엄청 넓군요. 화각이 와이드가 있고요. 지금은 미디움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 다리 끝에까지 보이는군요. 발끝까지. 지금의 화각이 최대한 좁게인데요. 발끝이 사라졌습니다. 대신 얼굴은 조금 더 크게 보이겠네요. 약 1시간 정도 자고 일어난 것 같네요. 자면서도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서 드디어 그쳤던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몇 시까지 비가 오는 거지? 아, 생각해보니까 차에서 우산을 안 빼왔는데 비는 안 보이는데 그래도 내일 철수할 때는 비가 내리지 않을 것 같긴 하네요. 아, 비가 계속 오네. 아, 차에 가서 우산도 가져와야 되는데 화장실도 가고 싶은데 옷을 버려야 하나. 아, 씻고 왔습니다. 근데 좀 개운한 것 같은데요. 비도 좀 그치고 했으니까 저쪽 해변으로, 지금은 이제 썰물 같네요. 물이 많이 빠졌는데 한번 해변가를 다녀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녀와서 저녁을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캠핑장 들어와서 좌측으로 보시면 매점이랑 관리사무소가 있고요. 그 우측으로는 화장실과 샤워실이 있네요. 여기는 개수대입니다. 남자 화장실은 화장실이 두 칸이 있고요. 네. 뭐 화장실이야 뭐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두두두두. 두두두. 화장실 우측으로는 샤워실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옷을 걸 수 있는 곳이 있고요. 딱히 탈의실은 없네요. 그럼 이곳이 캠핑장 사이트로 가는 길목인데요. 길이 좀 좁습니다. 차가 한 대씩 내려가서 사이트에 짐을 푸고, 한 대씩, 아무튼 한 대씩 번갈아 가면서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해야 됩니다. 저쪽 처음부터 별 1호부터 별 2호.
한번 쭉 걸어 봐 드릴 테니까 사이트를 참고하시고 거기에 사이트에 나와 있는 거랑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 4호까지. 이거는 무슨 텐트죠? 색감이 이쁘네요. 면 텐트 같은데? 꽃도 피어 있고요. 여기 뒤쪽 아래쪽이 구름 사이트네요. 한 집은 안 오신 것 같습니다. 방금 보셨죠? 차가 한 대밖에 지나갈 수 없기 때문에 저렇게 한 대 내려가서 짐 두고 짐을 내리고 또 다른 한 대가 내려가서 짐을 내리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이쪽은 이슬 1호인데 벙커돔2 저랑 같은 텐트이네요. 이쪽이 노을 2호, 노을 3호, 노을 4호, 그리고 저쪽 좌측으로 바다 1호부터 2호, 3호, 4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저쪽 해변으로 가볼게요. 차를 타고 내려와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이곳에서 차를 유턴을 합니다. 가운데 소나무를 끼고 이렇게 돌아 나오겠네요. 그리고 다시 아까 그 캠핑장 입구에 있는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백사장이라고 해야 돼, 뻘이라고 해야 돼. 아무튼 앞에까지 물이 차 있었습니다. 차 있다가 지금 물이 빠진 건데, 사장님 말씀으로는 저기를 열심히 파보시면 백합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쪽 끝으로는 낚시를 하셨던 분들이 계셨는데 저기는 뭐 낚시할 만한 장소는 아니네요. 물이 차 있어도요.
저도 해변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자갈 해변이군요. 어쩜 이렇게 이런 애들만 모여 있을까요? 야, 군데군데 고동도 많이 붙어 있습니다. 모두들 고동 잡고 계시는군요. 아이들이랑 왔었으면 뭐 이런 거 고동이나 백합잡이를 했었어도 유익한 시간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물결 모양처럼 모래가 무늬가 생겼네요. 이미 누가 잡고 가셨군요. 아까 캠핑장에서는 중간 화각으로 줄였던데 여기 와서는 다시 와이드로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와이드 화각으로 전환했습니다. 저렇게 캠핑장이 산에 있다고 봐야죠. 산에 있습니다. 삼복이가 따라왔다면 재밌어 했을 것 같기도 하네요. 그런데 비 오는 날 밖에 나오면 고생이다고 이번에는 그냥 아빠 혼자 왔습니다. 이쪽으로 나오니 바람이 좀 세네요. 좀 더 안쪽으로 들어와 보니 이쪽은 좀 뻘이 있네요. 아이들이랑 함께 방문했을 때 썰물이 된 후에 모래놀이 하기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삼복이 왔으면 두꺼비 집 100개는 지었을 것 같은데요.
이제는 근처에 있는 저런 섬들이 다 다리로 연결되어 있어서 저 섬들이 고향이신 분들께서는 방문하기가 아주 수월하겠죠. 과거에는 배를 타고 들어가고 하였는데 예전에 훨씬 전에도 섬들끼리는 다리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육지에서 들어오는 여기 암태도까지 들어오는 그 천사대교가 개통이 되지 않아서 앞에 암태도까지는 배를 타고 들어오고 그 다음부터 차를 이용하여 고향으로 가셨을 것 같습니다. 저도 과거에 친구 집에 놀러 왔을 때 그렇게 왔었고요. 사장님께서 이런 광경을 처음 보시는지 뭐 하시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 처음에 방문했을 때 카메라로 좀 촬영 좀 해도 되냐고 여쭤봤는데 이상하게 생각되셨는지 아까 8년이라 그러셨나? SBS도 방문해서 촬영한 적이 한 번도 없다고 <laughs> 저한테 그러시네요. 사장님께서 우려하시는 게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이 영상 속에 담긴 캠핑장의 모습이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그것이 전부인 마냥 비춰질까봐 조금은 우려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사계절이 아직까지는 그래도 뚜렷하니까 계절 따라 모습이 각기 다른 우리나라이기에 이곳 캠핑장도 그렇게 다양한 모습이 있는데 오늘의 모습만 비춰질까봐 걱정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이곳을 촬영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과연 그런가요? 이따 올라가서 검색해 봐야겠네요. 암태도에 있는 몽돌바다 캠핑장입니다.